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야훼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야훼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잠시 시글락을 비운 사이 아말렉이 시글락을 공격하여 성읍을 불사르고 다윗 일행의 가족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시글락에 돌아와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 일행은 슬픔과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가족을 잃은 사람들은 모든 책임을 다윗에게 돌리며 그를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도망치거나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여 힘을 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한 후 말씀에 힘입어 담대히 나아가 빼앗긴 모든 것을 되찾았습니다.
큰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도 누군가를 탓하고 원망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고난 앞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슬픔과 절망에 닥칠 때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우심임을 잊지 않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여 새 힘을 얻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